지금 뭐 중국의 아이폰 억제에 대한 우려가 있는데 애플 매도세 심화 뭐 제한적이라 보고, 왜냐 아이폰 십오에 대한 기대 심리가 그냥 빠진 거죠. 미국은 굉장히 좋아요. 미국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미국의 이 경제 상승세가 전 세계에 퍼지겠죠. 한국 포함해서. 중국의 애플 아이폰 판매 금지가 조치가 미국 기술 산업의 다른 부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. 국채는 상승했고, 국채는 상승했고 달러는 등락을 거듭했습니다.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. 물론 이제 뭐 에이아이로 혹시 금지하면 어떡하지? 라고 하는데 에이아이 이미 금지돼 있죠. 그러니까 중국이 이미 너무 많은 걸 금지해놨기 때문에 아이폰 하나 금지한다고 해가지고 미국이 이제 타격 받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중국의 그 전략의 한계이긴 하죠. 중국 전략의 한계가 다 금지하는 거잖아요. 한국도 중국이 한국에게도 온갖 거 다 금지했잖아요. 한한령. 그러니까 중, 이제는 너무 많이 금지하니까 뭐 하나 더 금지당해도 타격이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금지하는 사회 전략의 최대 단점이 카드가 이제 다 남아있지 않은 거죠. 한국도 뭐 화장품 금지에 여행 금지에 뭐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하나 더 금지한다 해도 뭐, 어, 이미 다 금지 당했어 이러고 그냥 가는 거죠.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그래라 그러고 가는 건데, 애플은 이틀 만에 칠 퍼센트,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 꽤 크죠. 근데 사실상 아이폰 십오에 대한 흥행, 초기 흥행에 대한 걱정 때문에 하락한 거지 어느 정도 다시 회복한다 봐요. 동료 메가캡, 동료 친구들인 테슬라, 엔비디아는 최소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중국은 민감한 부서의 아이폰 사용 금지를 정부 기-, 지원기관과 국영 기업으로 확대할 계획이며 이는 최대 생산기지인. 근데 아쉬운 거는 중국 측이에요. 아직도. 우리는 중국에서 상-, 휴대폰의 상당 부분을 생산하는 애플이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타협점을 장-, 당연히 찾겠죠. 뭐 그 외에 기업 하이라이트 부-, 구구절절 있는데 결국 유로화는 이 분기에 역내 경제가 거의 성장하지 못하면서 후퇴했고, 유럽은 그냥, 그냥 저냥이고 미국은 성장하고 있고 이제 유럽이 따라가겠죠. 미국에서. 중국 경제에 대한 비관론이 커지면서 위안화는 십육 년 내 최저치로 떨어졌, 최저치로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위안화의 가치가. 그러니까 요즘 또 여행 유튜버 분들이 중국 가시더라고요. 싸지니까. 유가는 구 거래일 연속 랠리로 선물이 과매수 영역에 진입한 후 거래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. 유가는 조금씩 상승했는데 크게 뭐 이제 더 이상 상승할 여력이 없다고 블룸버그가 판단하고 있고, 이제 한번 십이월 달에 그 금리 결정 어쩌고저쩌고 금리 결정이랑 미국 인플레이션율 한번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 크게 뭐 달라질 건 없을 것이다 이렇게 파악이 되네요.